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무거운 몸을 이끌고 일터로 향합니다. 때로는 실수할까 두렵고 사람들의 시선과 평가 앞에 한없이 작아지는 저를 봅니다. 주님, 이 시간 간절히 구합니다. 바벨론의 한복판에서도 뜻을 정하여 탁월함으로 빛났던 다니엘의 영성을 오늘 제게 부어 주시옵소서. 제게 남들보다 뛰어난 지혜와 명철을 주사 맡겨진 업무를 완벽하게 감당하게 하시고 사람이 아닌 하나님 앞에서 일하듯 성실하고 정직하게 행하게 하소서. 저를 통해 일터의 문제가 해결되게 하시고 저의 착한 행실을 통해 동료와 상사들이 살아계신 하나님을 보게 하소서. 비난과 질투가 있는 곳에 평화를 심게 하시고 오늘 하루 제가 밟는 땅이 주님의 축복의 통로가 되게 하옵소서. 일터에서 인정받고 주님께 영광 돌리는 승리의 하루가 될 줄 믿습니다. 저의 능력이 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